안녕하세요. 씽크펀사이언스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네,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더 건강해졌다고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동화 속 친구가 우리 친구들처럼 냠냠냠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나 봐요. 함께 만나볼까요? 냠냠냠, 냠냠냠, 냠냠, 냠냠. 지연이의 입속으로 맛있는 음식이 들어가요. 지연이의 입속을 지나 몸속 길을 따라 음식이 지나가고 있어요. 꼭! 지연이의 입으로 들어간 음식이 소화가 되었나 봐요. 지연이가 맛있게 냠냠 먹는 모습을 보니까 선생님이 갑자기 배가 고파졌어요. 고기도 먹고 싶고, 엄마가 해주신 반찬도 먹고 싶고, 김치도 먹고 싶고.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냠냠. 입속으로 들어간 음식은 우리 몸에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 정말 그럴까요? 음식물의 여행을 함께 알아볼까요? 어떤 것들이 필요하죠? 짜잔! 이건 우리 몸속 모습이 그려진 그림이에요. 우리 몸속에는 이렇게 여러 기관이 있어요. 참 신기하게 생겼죠? 그리고 이 그림에는 이렇게 음식물 본도 있어요. 그리고 클립 4개, 작은 원 자석도 필요해요. 근데요, 우리 친구들, 작은 이 원 자석을 떨어뜨리면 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실험해 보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는 어떤 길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내가 먹은 음식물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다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그럼 다 같이 관찰 속으로 붕덩!
우리 친구들, 우리 몸속에는 어떤 기관이 있는지, 우리가 먹은 음식은 우리 몸속 어디를 지나가는지, 음식물이 지나가는 길도 알아보았나요? 우리가 꼭꼭 입으로 씹어서 넘어간 음식들은 우리 몸에 제일 먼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네, 혹시 어른들이 음식을 다 먹고 나서 나 소화 다 됐어요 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음식물이 잘게 부서지고 흡수되는 과정을 조금 어려운 말로 소화라고 한대요. 선생님은 딸기를 가장 좋아하니까 딸기를 먹고 소화되는 과정을 알아볼게요. 냠냠냠 꼭꼭 씹어서 제일 먼저 어디로 왔어요? 네, 맞아요. 식도를 지나 위에서 음식물이 소화되고 십이지장, 작은 창자에서는 꾸물꾸물 이동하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흡수한답니다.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네, 맞아요. 큰 창자에서 물도 흡수하고 남은 찌꺼기는 몸 밖으로 내보내게 돼요. 음식물이 우리 몸속을 어떻게 여행하는지 잘 알아보았나요? 네, 식도, 위, 그리고 십이지장, 작은 창자, 큰 창자라는 소화기관을 지나면서 음식물이 잘게 흡수가 되고 소화가 된대요. 우리 친구들이 자라는데 꼭 필요한 영양분을 잘 흡수시켜서 더 건강하고 키도 쑥쑥 컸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도전, 과학왕을 풀어볼까요? 음식물이 소화되는 몸속 길을 따라 그려보세요.
오늘 실험한 대로 알맞게 그려보았나요? 네, 와, 잘했어요. 어떤 음식물을 먹어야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밥도 있고요. 과일, 야채, 생선도 있고, 와, 맞아요. 김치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부터는 여러 음식을 골고루 골고루 먹어서 더 많이 튼튼해지기로 약속해요. 꼭꼭 약속해. 씽크펀사이언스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